충청권 폭력 조직의 역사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청주 북문로 남문로 사창동 유흥가를 배경으로 성장한 야망파에서 시작됐다. 당시 청주에서 야망파 조직원들이 지나가면 청주 유흥가의 업주들도 전부 굽신거리던 시절을 만들었고, 그 야망파가 점점 단순한 동네 싸움꾼 집단을 넘어 유흥업소 사설 도박제 개발, 이권에 개입하는 조직으로 커지다가 내부 권력 다툼과 세력 경쟁 끝에 둘로 갈라지면서 시라소니파와 파라다이스파라는 두 거대한 줄기가 탄생했으며, 이 분열 이후부터가 진짜 충청 조폭사의 핵심이 시작되는 지점이었다. 시라소니파는 천구백팔십육 년 전후 북문로 유흥업소 경영권을 장악하기 위해 본격 결성되면서 군대식 위계와 절대 복종, 형님아우 체계, 탈퇴 불가 원칙 같은 강력한 규율을 도입해 시라소니파에 들어가면 제 발로 못 나온다는 말이 돌 정도의 강압적인 조직이 되었고, 북문로와 사창동 일대를 중심으로 돈보다 위신과 체면, 모욕은 피로 갚는다는 구식 주먹 논리를 앞세워 조직원을 건드리면 반드시 피로 보복하고, 유흥업 사장들도 시라소니 이름만 들으면 술잔부터 내려놓고 허리를 숙이는 분위기를 만들며 청주 최대 무력 조직으로 성장했다. 반면 파라다이스파는 처음엔 동네 폭력 서클 수준이었으나 천구백팔십구 년을 전후로 유흥가와 도박 자금, 재개발, 이권의 돈이 본격적으로 돌기 시작하자 남문로 북문로 상당구를 중심으로 자금 흐름을 빠르게 장악하고 운동선수, 출신 싸움꾼 건달 등 몸되는 놈들을 대거 흡수하며 순식간에 세력을 키워갔고, 특히 실버스타 사건 이전 파라다이스 두목 신윤식은 청주 충청권 폭력 조직계를 상징하는 존재로 업주들을 줄 세우며 사실상 청주 핵심 이권을 움켜쥔 숨은 황제처럼 군림하게 됐다. 이렇게 해서 구십 년대 초반 청주 조폭 판도는 북문로 사창동을 장악한 시라소니파와 남문로 상당구를 키운 파라다이스파 두 축으로 완전히 나뉘었고, 유흥업소 이권과 재개발, 도박 라인을 둘러싼 충돌은 수시로 일어나다가 마침내 천구백구십삼 년 청주 관광호텔 인근 실버스타 나이트클럽 피습 사건으로 폭발하게 된다. 그해 어느 날 시라소니파 조직원 한 명이 파라다이스파에게 집단 폭행을 당해 갈비뼈가 부러지고 손가락 일부가 나가는 중상을 입자 시라소니파 내부에서는 이건 전쟁 선포라는 말이 돌았고, 곧바로 총집결령이 떨어진 지 한 시간 만에 일본도의 칼랏을 든 이십여 명의 조직원이 무장을 마치고 모였으며, 그들이 향한 곳이 바로 파라다이스 두목 신윤식이 있는 실버스타 나이트클럽이었다. 그날 밤 청주 관광호텔 일대는 이유도 모른 채 가게 문이 일찍 닫히고 상인들이 숨어들 만큼 기묘하게 조용해졌고, 무장한 시라소니파 조직원들이 실버스타 입구를 장악하고 그대로 안으로 돌입해 신윤식을 향해 집중적인 공격을 퍼부었고, 이 피해 습격전으로 신윤식은 그 자리에서 사망했으며 이 사건은 단순한 조직 싸움이 아니라 두목을 직접 제거한 처단식 응징에 가까운 방식으로 전국 언론에 보도되며 충청 조폭사에서 가장 잔혹하고 상징적인 사건으로 기록되었다. 실버스타 피습 이후 경찰은 시라소니파 조직원 이십여 명의 신원을 특정해 콩코드 소나타 포텐샤 등 범행에 동원된 차량 여섯 대를 전국에 수배하고 천안 온양 등지 숙박업소까지 뒤지며 대대적인 검거작전을 펼쳤고, 이 과정에서 시라소니와 파라다이스 양측 모두 간부급이 대거 입건되면서 청주 조폭 지형은 한번 크게 뒤집혔다. 하지만 싸움이 끊긴 것은 아니었다. 이후 충북 곳곳에서 크고 작은 충돌과 피해 사건들이 이어지는데, 예를 들어 어느 날 새벽 청주시 흥덕구 향정동 솔밭공원에서는 술집에서 아는 채 안 했다는 사소한 이유로 시라소니파 조직원과 파라다이스 조직원 사이에 시비가 붙은 뒤 서로 조직에 연락을 돌려 삼십여 명이 한밤중 공원에 집결해 집단 난투극을 벌이려다 경찰에게 한꺼번에 붙잡히는 사건이 있었고, 청주 내덕동 포장마차에서는 후배가 선배한테 대들었다는 이유로 선배 조직원이 기강을 잡는다며 자기 손가락을 흉기로 스스로 잘라 보이고 후배들을 집단 폭행해 이른바 손가락 자르기 기강 잡기 사건으로 조직원 열한 명이 구속 기소되기도 했다. 여기에 더해 두 조직과 경쟁 관계였던 화성파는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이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청주시 복대동 자택차고에 차를 세우고 나오던 청주시의원 이재만이 짧은 스포츠머리 두 남자에게 골목 이십 미터를 질질 끌려가 양쪽 허벅지에 수차례 흉기를 맞고 쓰러진 사건이 벌어졌는데, 이 피살 사건의 배후에는 폭력 조직 화성파가 있었고 삐삐에 찍힌 사사사사라는 숫자가 살해 실행 신호로 쓰였으며, 화성파 상부 조직원 양모 씨가 사업차 제안을 하였으나 이재만 의원이 받아주지 않자 앙심을 품고 모욕감을 줬다며 후배들에게 이재만 의원을 죽이라고 지시했고, 여기에 청주 리베라 호텔 나이트클럽 확장과 관련된 이권 다툼까지 얽혀 있었던 것으로 드러나 충청도 조폭이 지역 정치시의회 이권까지 건드린 대표적인 사건으로 남았다. 한편 이런 사건들 속에서도 충북 조직폭력은 천구백구십삼 년 실버스타 사건 이후 검경의 대대적인 단속으로 한번 크게 위축되었지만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았고, 화성파, 비룡파, 조가파, 오청파, 신성만파, 화태기파, 동민파 등 각 지역 조직이 남아 도내 관리 대상만 열 개 파 이백사십육 명, 비관리 대상까지 포함하면 오백 명이 넘는 것으로 추산되는 상황에서 건설 현장 이권 개입, 토지 매매 계약서 강취, 중소기업의 사채를 대준 뒤 회사를 강탈하는 불법 엠앤에이, 대기업 용역 수주 등 돈이 오가는 곳마다 조폭 개입 가능성이 상존해 있었고, 시라소니와 파라다이스 사이에도 크고 작은 충돌이 계속됐다. 그러는 사이 이천 년대에 들어서면서 두 조직은 또 다른 변화를 맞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이어진 국가 차원의 조폭 척결 강력 단속으로 시라소니파와 파라다이스파 두목 및 간부급이 대거 구속되며 전성기 시절의 화력을 잃었고, 청주지검과 충북경찰은 조폭사범 발본색원을 선언하며 구속된 조직폭력사범 공소유지와 잔여 세력 검거에 힘쓰겠다고 밝히지만 이천육 년을 전후해 출소한 두목 간부들이 다시 모이면서 재편 움직임도 본격화된다. 이 과정에서 파라다이스파 내부에서는 과거 야망파 적통을 잇자는 구파와 새로운 방식의 조직을 만들자는 신파가 충돌해 부두목 A는 신흥 세력 핵심 인물이자 강력한 라이벌이었던 B가 이천육 년 경찰 조사에서 조직 내부 정보를 흘린 사실을 알고 B가 출소하자마자 제거할 계획을 짜고 조직원들을 모으는 등 극단적인 내분까지 벌어졌으나 경찰이 낌새를 채고 개입하면서 피로 이어질 참극은 가까스로 막혔고, 그런 혼란 속에서도 파라다이스파는 이천십 년대를 거치며 다시 규모를 키워 마침내 이천십삼 년 경찰 통계에서 전국 이백십육 개 폭력 조직 중 간부급 조직원 수 일 위 칠십육 명이라는 기록을 세우게 된다. 부산 칠성파, 인천 부평 신촌파, 대구 향촌동파 같은 전국구 조직들을 제치고 충북 청주의 파라다이스파가 전국 일 위 조직으로 찍힌 이 숫자는 실버스타 참극과 대대적 단속, 내부 암투를 거치고도 여전히 충청권 조폭이 한국 주먹판에서 얼마나 뿌리 깊은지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다. 하지만 이 화려한 숫자는 이천십삼 년 기준 이야기고 이천이십오 년 현재로 오면 그림이 조금 달라진다. 지금 파라다이스파는 과거처럼 청주 유흥가를 쥐락펴락하는 거대 조직이라기보다는 대규모 단속세대 단절 내부 분열이 누적되며 국내 영향력이 확실히 위축된 상태이고, 대신 필리핀, 베트남, 캄보디아 등 동남아 카지노 정킷방으로 무대를 옮겨 고액 도박자에게 자금을 빌려주고 국내 계좌로 회수하는 도박 금융, 도박 중개 브로커 정킷방 사업을 통해 해외 자금줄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생존 전략을 바꿔 이제는 국내 유흥가보다 해외 도박 자금이 더 중요한 시대를 살고 있는 조직이 되었다. 반면 시라소니파는 규모는 많이 줄었지만 북문로 사창동 등 일부 유흥가에서 여전히 잔존 영향력을 유지하며 예전처럼 전국을 흔드는 이름은 아니어도 지역 기반의 뿌리를 내리고 해외로 진출하여 막대한 자금을 축적하고 있다. 파라다이스파와 시라소니파는 삼십 년 넘게 살아남아 진화해온 충청도 주먹의 긴 싸움의 역사라고 할 수 있다.